예수님 이름의 능력으로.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그분의 이름이 여러분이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온전케 했으니 예수로 인해 난 믿음이 여러분 앞에서 이같이 그를 완전히 낫게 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여 있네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누구래요? 누가 고쳐줬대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지금 걷고 뛰며 찬양하고 있다는데 병을 고쳐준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래요? 마술사인가요? 의사인가요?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기 위해 솔로몬 행각에 모여들었어요. 베드로가 모여드는 사람들을 향해 말을 했어요. 여러분, 이 일에 왜 이렇게 크게 놀라십니까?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이 마치 우리 능력이나 경건함 때문인 것처럼 왜 우리를 쳐다보는 것입니까? 베드로는 잘난 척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아주 겸손하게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예수님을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오직 믿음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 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던 사람들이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가 계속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죽일 때 여러분은 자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구약의 모세로부터 선지자들이 이야기한 구원자가 예수님이심을 보았고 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나쁜 생각과 마음, 행동을 고칠 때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받으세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을 칭찬하고 높이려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만 높였어요. 왜냐하면 베드로와 요한은 모든 일을 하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분명하게 아는 예수님의 증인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착한 말과 행동을 해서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하세요. 우리 안에 착한 일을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만 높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